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뮨온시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세에서 꽤나 강력한 주가 조정이 나왔습니다. 9% 정도 확 빠짐에 따라서 자, 지금 이런 위쪽 구간에서 새롭게 진입하신 우리 신규 주주분들 정말 좀 많이 걱정이 되시지 않을까, 제가 더 걱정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한번 좀 도와드려 보자면, 이뮨온시아 관련된 영상들 정말로 꾸준하게 업로드를 드리고 있고요. 저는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기회입니다. 아니면 지금은 여러분들 이제 슬슬 팔고 나오셔야 될 때입니다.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는 사람이죠. 자, 당장에 제가 4일 전에 업로드를 드렸었던 이 영상 여러분 한번 보세요. 슬슬 매도하실 구간입니다 라고 분명히 영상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슬슬 매도하셔야 합니다. 곧 이것 때문에 꺾일 겁니다. 자, 그게 뭐였어요? 바로 투자 경고 딱지였습니다. 이런 혹이 하나 붙어 있으면 세력들은 운전하던 운전대를 잠시 놓는다라고 언급을 드렸어요. 왜 놓죠 여러분들? 기존의 주주들과요, 새로운 주주들과의 이런 자연스러운 손바뀐 구간대를 세력들은 팔짱 끼고 관망을 할 거라고요. 굳이 본인들이 돈을 써가면서 주가 작업을 하지 않는다고요. 왜 그러냐면 경고 딱지를 다는 순간 개인들의 신용거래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미수 거래 또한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세력들 입장에선요, 이거 완전히 개인들의 광기 섞인 매수세 아닌가요? 그쵸? 그래서 본인들이 돈을 써가면서 주가 작업을 쭉 할 땐 여러분들 이렇게 광기 섞인 개인들의 매수세도 붙여주는 게 훨씬 더 드라마틱한 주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경고 딱지를 딱 다는 순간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세력들은 굳이 돈 쓰는 건 멈춥니다. 그리고 기존의 주주들은요, 아 뭐야 시원한 슈팅 안 나오네 그러면 팔겠죠. 매도세로 빠져나올 거고요. 자, 새로운 주주들은요, 프리미엄을 얹어서라도 뭐야 팔아주네 난 그럼 살래, 요렇게 여러분들 자연스러운 손바뀐 구간이 벌어진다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세력들 입장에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볼까요? 기존의 주주들은 상대적으로 이 평단가라는 것 자체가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반대로 새롭게 진입한 주주들은 어때요? 고점 근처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평균 단가가 높다고요. 자, 그러면 세력들 입장 다시 한번 올게요 여러분들. 이 세력들 입장에선 기존의 평균 단가 낮은 주주들은 확실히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언제든 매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주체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새로운 주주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평단가가 높기 때문에 곧장 매도로 빠져나올 물량들이 제한적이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새로운 주주들과의 손바뀐 구간이 끝나면 다시 한번 세력들은요, 주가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 자, 우리 이뮨온시아 과거부터 지금까지 주가 상승 쭉 나오면서 여러분들 어땠어요? 이렇게 나오다가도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이평선 괴리감이 떨어져 있을 땐요, 이평선 근처까지 주가를 살짝은 누릅니다. 그러면서 가죠. 자, 그러다가 다시 한번 갭 벌어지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옆으로 쭉 주가 눕히죠. 여기가 여러분들 기존의 주주들과 새로운 주주들끼리의 손바뀐 구간이라고요. 팔짱 끼고 관망 쫙 하다가 어때요? 11선 딱 지지받더니 다시 한번 강하게 고개 들죠. 자, 그랬던 이 차트가 불과 며칠 전의 차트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여러분들 지지받더니 상승 나오고 손바뀐 구간 지지받더니 상승 나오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의 가격 구간대 어때요? 아직까지 많이 11선하고 괴리감이 있었던 공간이었다고요. 제가 이것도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충분히 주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고 그 자리는 어디라고요? 21선 쭉 앞으로 올라오면서 여러분들 여기 맞닿을 때 그때 다시 주가가 고개를 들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 우리 거시적인 장세의 분위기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좋나요? 좋지 못합니다. 장세 분위기도 지금 한풀 꺾여 있는 상황인데다가 최근 들어와서 이 신규로 상장된 종목들이 우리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그만큼 수급이 쏠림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건데 이것만 좀 어느 정도 잠잠해지잖아요. 어쨌든 우리 바이오 관련된 테마로 압도적인 수급들이 붙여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이 11선 근처 지지받고 우리 이뮨온시아 강력하게 고개를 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도 좀 불안하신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해두시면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치사하게 저 혼자만 수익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수익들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에 우리 어제 매매 진행했었던 아크릴 예신규 상장 종목이죠. 자, 요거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맨 처음 매수 타점 드렸던 때가 오전 10시 5분이었고요. 그 다음 매도가 11시 4분이었습니다. 그 다음 다시 재진입했었던 때가 12시 31분, 그 다음에 1시 8분에 팔고 나왔죠. 진입했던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 진입했고요. 우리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신규 상장 종목으로 어제 하루 동안만 66% 수익 볼 수 있었고, 당장 오늘 신규로 상장했었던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시초가 잡고 진입했죠. 8시 59분에 매수가 28,000원 한번 좀 잡아보자 라고 일괄 발송 드렸습니다. 만약에 뭐 못 잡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였지만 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장 시작부터 27,000원까지 뺐다가 강하게 갔죠. 자, 그래서 미리미리 지정가로 걸어두신 분들은 체결이 되셨을 거고요. 우리 오전 9시 41분에 47,000원에 팔고 나왔잖아요. 그 매도 구간이 이쪽 구간대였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얘는 한 번 매매 진행해서 67% 수익 보고 빠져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런 매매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요. 당연히 우리 이뮨온시아 명확히 진입을 하셔야 될 땐 매수 타점 공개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선 매도 타점도 공유가 나가겠죠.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님들 대상 100% 무료로 공유가 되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어쨌든 우리 이뮨온시아 개별적인 종목 말씀은요, 조금 정리해서 도와드려 보자면, 자, 현재 세력들은 운전대를 잡고 있지 않다라는 거. 자, 이유가 뭐였죠? 개인들끼리의 손바뀜, 기존의 주주들과 이 새로운 주주들끼리의 손바뀜 구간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자, 근데 언제까지 기다려요? 21이평선 근처 지지를 받아줄 때까지, 갭을 메꿔줄 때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금리 인하 결정이 됨에 따라서 시장의 새로운 유동성이 형성이 될 겁니다. 그죠? 아직까지 막 들어오고 있진 않은데 어쨌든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필연적으로 우리 장세는 순환매 사이클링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테마들이 형성될 거고요. 이 안에서도 다양한 주도 종목들이 들어올 건데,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순환매 장세가 중요하다라는 것은 아마 아실 겁니다. 근데 말만 들으면 잘 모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 장세에서 이 순환매 사이클링 어떻게 이용했는지 제 매매 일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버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R&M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HJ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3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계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사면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